안녕하십니까? 자, 이번엔 여러분들이 불심검문에 이어서 보호조치라고 하는 부분을 보게 됩니다. 테마는 사십 번 테마이고요. 경찰관 직무집행법은 제사 조에 해당이 됩니다. 자, 그러면 개념부터 보도록 합니다. 어, 이 보호조치는 경찰관이 이 긴급구호를 요하는 자를 발견했을 때 에, 관계기관이죠. 이때 관계기관은 보건의료기관이나 공공구호기관까지 포함이 되죠. 긴급구호를 요청을 하거나 경찰관서에 일시적으로 보호를 해서 구호를 하는 방법을 우리는 보호조치라고 합니다. 어, 이 개념에서 일단 나와 있다시피 구호조치를 할 수 있고요. 즉 긴급구호 요청을 할 수 있고요. 또 하나는 경찰관서에 일시보호를 할 수 있습니다. 바로 이런 부분들을 구성요소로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이 법적 성질을 보게 되면 일반적으로 이 보호조치의 법적 성질을 대라 그러면 대인적 즉시강제 이렇게 우리가 표현을 합니다. 그런데 이 부분을 세부적으로 표현하게 되면 밑에 대상자에도 잠깐 나와 있다시피 강제적으로 해야 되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데 즉 본인의 의사에 반해서도 보호조치를 할 수 있는 분들이 있는가 하면 어때요? 상대방이 거절하면 하지 않는 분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앞쪽에 해당이 되는 분들은 강제보호조치 대상자로, 이런 경우들은 이제 즉시강제에 해당이 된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그러나 동의를 하지 않으면 안 해도 되는 이런 경우들은 임의적인 형태이기 때문에 비권력적 사실행위로 우리가 볼 수 있는 그런 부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세부적으로 표현하느냐 아니면 전체적으로 그냥 두리뭉실하게 성질을 말하느냐에 따라서 약간 달라질 수 있는 부분도 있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 보호조치는 실제 여러분들이 조문을 보셨다시피 무엇을 할 수 있다라고 돼 있어요. 끝에가 할 수 있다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원칙적으로 재량행위로 보는 것이죠. 그러나 앞에 조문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게 재량권정 수축이론이 적용될 수 있는 요건이 갖추어진다면 개인만이, 즉 보호조치를 해야만 하는 그런 사람들로 될 수도 있어요. 즉 오직 경찰의 개입, 경찰권 발동, 보호조치를 해야만 하는 이런 형태만이 적법한 행위가 될 수 있는 것이 있어서 이런 경우들은 상대방에게 경찰 개입 청구권이라고 하는 공권이 발생될 수 있는 사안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원칙은 재량행위나 예외적으로는 원칙적으로 이, 이 예외적으로 경찰 개입 청구권이라고 하는 공권이 발생될 수 있는 기속행위로 전환되는 경우들이 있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쌍가로 이 번은 별표가 세 개짜리인 것이죠. 원칙은 재량행위입니다. 조문상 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자, 그렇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이 보호조치라고 하는 것은 국민들의 복리를 증진하는 측면도 있다라고 하는 거죠. 부수적으로.
그 다음 대상을 보겠습니다. 강제보호조치 대상자가 있고 임의보호조치 대상자가 있습니다. 자, 보시면 강제보호조치 대상자라고 할 때 왜 강제라는 말이 붙어 있을까요? 상대방이 거절한다 하더라도 보호조치를 할 수 있는 그런 경우들을 우리는 강제보호조치 대상자라 하고, 임의보호조치 대상자는 상대방이 거절을 하는 경우에는 보호조치 할 수 없는 경우를 가리키는 말입니다. 그래서 강제보호조치 대상자를 보시게 되면 정신착란 또는 술에 취한 상태로 인하여 자기 또는 타인의 생명, 신체와 재산에 위해를 끼칠 우려가 있는 자라고 되어 있어요. 결과적으로 정신착란 또는 술에 취하였던 이유 하나만으로 보호조치가 되지는 않습니다. 자, 이것 때문에 결과적으로 자기 자신이나 다른 사람에게 생명체 재산에 위해를 미칠 우려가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또 하나는 자살을 기도하는 자라고 하는 겁니다. 이 자살을 기도하는 자는 자살을 기도한다는 것 자체가 스스로에게 어떤 해를 끼치는 행위를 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자기 또는 타인에게 생명체 재산에 위해를 미칠 우려가 있다라고 하는 이런 요건이 추가적으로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런 요건들을 규정하고 있다면 그 밑에 나와 있는 것처럼 극약을 소지하고서 용도를 물어보니까 제대로 대답하지 않고 있는 이런 사람들은 강제보호조치 대상자가 될 수 있는 사람으로 우리가 분류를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 다음 임의보호조치 대상자를 봅니다. 임의보호조치 대상자는 미아, 병자, 부상자 등으로서 어, 적당한 보호자가 없고 응급구호를 필요로 한다고 인정되는 그런 사람들을 우리는 임의보호조치 대상자에 해당이 되는 걸로 봐요. 그런데 임의라고 제가 말하는 이유는 뭐였어요? 상대방에게 거절을 하게 되면, 상대방이 임의보호조치 한다고 했을 때 거절하게 되면 더 이상 보호조치 할 수 없는 대상자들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그런 사람들을 임의보호조치 대상자라고 하죠. 그래서 쌍가로 일 번을 보시게 되면 화살표 부분에 당해인이 거절하는 경우에는 보호조치하지 않는다, 할 수 없다라고 나오죠. 자, 그래서 이제 밑에 보시게 되면 보호자가 없지만 보호를 거부하는 미아다라고 했습니다. 미아는 나이가 어리죠. 그런데 본인이 거부를 해버리게 되면 보호조치하기가 어려워지는 상황이 발생됩니다. 이 조문의 취지상 그렇더라라는 거죠.